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 모더나 제조 허가 소식 속에서 이틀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시가총액이 큰 종목인 만큼 많이 오르지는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1.5% 상승을 했습니다. 90만 원 선 터치를 했고요. 장중에는 91만 2천 원 선까지 올랐네요. 네, 어떻게 보십니까? 삼성바이오로직스.
좋게 봐야죠. <laughs> 네, 좋게 봐야죠.
네.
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. 삼성바이오로직스 왜 모더나 관련 테마인데 좋다고는 하는데 왜 오르지 않을까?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기업의 이제 시총을 보면 60조에 가깝습니다. 근데 60조에 가까운 기업이 뭐 5%, 10%, 뭐 20% 움직이는 날은 거의 뭐 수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날이고, 그러한 날들이 이미 오른 것도 그런 것이고, 예전처럼 치료제 쪽은 굉장히 지금 핫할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이제 백신은 일단 한 번 큰 시세가 나온 상황, 그리고 이제 백신을 가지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뭐냐면, 백신이 이제 새로운 기술력이라고 하기에는 좀 모자르죠. 네, 이제 백신이 나온 지가 꽤 됐고, 모더나뿐만이 아니고 화이자도 있었고, 아스트라제네카도 있었고, 뭐 이러한 기업들, 뭐 이러한 뭐 많은 지금 백신들이 나온 상황에서 폭발적인 상승세를 기대하는 것은 저는 욕심이 아닌가 싶어요. 대신에 뭘 체크를 해야 되냐면 이젠 실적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백신을 맞을 때 6개월에 한 번 혹은 3개월에 한 번 1차 맞고 2차를 맞아야 된다. 그러니까 한 명당 두 도즈가 좀 필요했다면 이제는 뭐 한 명당 세 dose가 필요한 상황. 그리고 처음에 이제 백신 이야기가 나왔을 때보다 지금 또 맞는 주기가 더 짧아졌기 때문에 한 명당 맞아야 되는 dose, 그러니까 병의 수가 지금 많아진 상황이에요. 배수로 많아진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기대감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많이 판 것에 따른 실적 수혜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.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뭐 화이자 관련 백신 관련주들은 단순히 테마가 아니고 실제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적 기대주로 좀 편승을 해서 단기적인 시세보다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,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우리가 이제 보통 황제주를 100만 원 이상 넘어가면 이제 황제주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?
네.
지금 90만 원이에요. 네, 다들 아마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걸요? 아, 삼성바이오로직스 빠질 때 빠지더라도 100만 원은 넘어가겠구나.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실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서요. 어느 정도 거래량만 붙어준다면 저는 추가적으로 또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더 문제는 이제 100만 원에 만약에 다다랐을 때 이제 여기서 더 가져갈 거냐, 여기서 이제 또 수익을 확정을 할 거냐, 그때 이제 좀 고민이 될 것 같고, 지금 상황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제 기준으로는 뭐 고민하시는 것보다는 손절을 잡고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과감하게 투자를 해봐도 괜찮은 기업, 괜찮은 위치다, 그리고 괜찮은 상황이다, 이렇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전망은 장기적인 전망으로 가져가자라는 이야기 남겨주셨고요.